도쿄돔보다 지금은 회복이 먼저. 삼성의 에이스 원태인 대표팀에서도 솔직하게 답했습니다. 체코와의 두 경기 모두 결장한 원태인. 그 이유는 단 하나, 회복. 기술 훈련보다 회복 훈련에 집중하고 있어요. 트레이너 코치님들과 몸 상태를 조율 중입니다. 오는 십오일과 십육일 일본전 등판 여부엔 아직 확정된 게 없습니다. 일본 가서 감독님과 상의할 예정이에요. 더블유비씨를 치른 경험자답게 도쿄돔 분위기 너무 잘 알지만 지금은 빨리 지친 몸을 회복하는 게 우선입니다. 정규 시즌 이십칠 경기 백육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, 포스트 시즌까지 합치면 백칠십 이닝 돌파. 대표팀 류지현 감독도 지금은 욕심낼 시기가 아니다라며 그의 휴식을 존중했습니다. 도쿄돔 처음인 어린 투수들이 많아요. 마운드 상태, 분위기 잘 알려주겠습니다. 휴식을 택해도 팀을 챙기는 진짜 대표팀 리더 원태인입니다. 지금은 회복, 내년엔 완벽한 원태인으로. 삼성의 에이스는 쉬는 법도 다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피크성과 함께 원태인의 내년을 지켜봐주세요.